여러분들 여빈입니다. 삼월 이십육일 새벽 실시간 라이브 방송, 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라는 거 꼭 눌러주시고 방송 계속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꼭 눌러주세요. 예, 본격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 현재 요 오늘 새벽 외국계 세력 입성이 유력합니다. 외국계 세력들이 땡땡땡 코인 정보가 확정이 됐어요. 그래서 급하게 방송을 키게 된 거니까 좀 보시고, 뉴욕 거래소 신규 상장이 확정되면서 중국 세력 입성이 확보가 됐습니다. 요 바이든 미국 이티에프 공식이 긍정적이다. 새벽에 뉴욕 거래소 신규 상장 허가를 상당히 임박했다라는 내용이 돌고 있는 이미 요 중국 세력들은 해당 코인에 대해서 오늘 새벽부터 본격적인 매수를 준-, 할 준비를 마쳤어요. 자, 그야말로 바이든과 트럼프 미국 이티에프 공식 인정 발표가 내일, 내일 올, 나올 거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우리나라 시간으로 내일 아침입니다. 내일 아침 요 정확한 시간은, 어, 정확한 시간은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보시고요. 동시에 중국 세력 입성을 하면 대략적으로 한 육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팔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되는 코인입니다. 여기 보시면 사억 칠천만 달러라는 우리나라의 돈으로 얼마입니까? 이 사억 칠천만 달러가. 이게 해당 코인에 관련해서 새벽 홍콩 당국이 이미 해당 코인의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센스까지 신청을 마치면서 본격적으로 중국 세력들이 매수할 준비를 마쳤다라는 거죠. 그리고 뉴욕 증권거래소 역시 이티에프 정식 심사 서류 제출을 하면서 미국 세력들 또한 바로 요 코인에 대해서 집중할 준비를 마친 상태입니다. 그야말로 미국과 중국, 월드적으로, 월드, 월드, 세계적으로 한꺼번에 지금 노리고 있는 코인이라는 거죠. 요게 보이는 지금 보이시는 게 바로 지갑입니다. 예, 코인 지갑을 열어봤을 때 요렇게, 이렇게 대규모의 비트코인들이 지금, 어, 자금이, 예, 해당 코인으로 조금씩 조금씩 흘러가고 있다는 모습까지 포착이 됐습니다. 지금 총알을 움켜쥐고 있고 내일 새벽에 발표가 터지기만 하면 이 코인은 그냥 마구마구 올라갈 거기 때문에 쓸어 담을 준비를 마쳤다는 상태입니다. 예, 요렇게 상태, 상태, 상태가 됐다는 거죠. 그렇다는 거는 뭡니까? 예, 이렇게 해당 코인 차트를 보게 되면은 요거 좀 제가 확대를 시켰습니다. 수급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횡보를 하면서 눌러주고 있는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 대폭 상승이 일어나지 않고 당연히 상승이 일어나야 된다는 건데, 이게 바로 세력들이 해당 코인 가격을 지금 계속해서 폭등 시점까지, 시점까지 관리를 하고 있다는 거죠. 오를만 하면은 눌러주고, 오를만 하면은 눌러주고, 이렇게 또 올라간다 싶으면은 또 눌러주고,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내일 되면은 정확한 시간 미국의 발표 이후에 한 방에 폭등시키려고 확 치고 올라가려고 이게 빔을 쏴버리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왜 시차가 있, 왜 내일 아침일까요? 바로 미국 시간 기준으로 우리나라와 시차가 있죠. 세력놈들이 자기들끼리만 수익을 내려고 이렇게 끌어올리는, 올린다는 겁니다. 한국이든 미국이든 요 세력 새끼들은 개인들을 이용해 먹는 거는 바로 똑같아요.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상승이 나올 시간 실시간으로 제가 문자로 오픈을 해드릴 건데 정확한 일 차 목표가까지 적어가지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맞춰가지고 움직이면 되는 거고, 자, 하여튼 오늘 오후 여러분 반드 집중해야 되고, 요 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엔 아침에 정확하게 중국 시간 세력과 입성과 함께 폭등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안전하게 제가 알려드린 목표가인 요 코인 매도를 하면 단타로 칠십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한 이백 퍼센트 정도 정확하고 안전하게 수익 땡겨 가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팔육구칠 팔사오일 번호로 저 바로 여빈이 승률 퀸인 여빈이가 무료예요, 여러분. 백 퍼센트 무료 이벤트입니다. 기습공격 신규 상장 미국 정부가 직접 개입해서 확정된 내용인 거고요. 요거를 오 분 내로 위에 보이는 문자로 숫자 일 적어가지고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오 분 내로 내일 폭등 시간과 정확한 중국 세력들 입성으로 인해서 폭등이 날 코인이 어떤 코인인 건지 땡땡땡땡 코인 요 이름 적어가지고 여러분들께 정확한 목표가와 함께 공개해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내일 아침 열 시에 또다시 저 실시간 방송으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받아가서 돈 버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아시겠죠? 감사합니다.